오늘 연구소 업데이트의 핵심은 시원한 바람의 낚싯대인 것 같습니다. 2025년 3월 14일 연구소 업데이트 내용 보도록 합시다. 이미 표지에서부터 나왔다. 아토락시온 오르제키아, 검은 침탈자를 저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최후의 고대 요새 아토락시온의 이야기가 바하마키아, 시카라키아, 요르나키아를 거쳐 마침내 오르제키아에 당도하였습니다. 아토락시온 오르제키아의 콘텐츠들은 우선 다음 주 라이브 서버 업데이트를 통해 오르를 중심으로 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메인 의뢰와 현재 시점에서 가장 높은 난이도를 가지게 될 필드 사냥터 영역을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그 이후 3월 26일 최종 우두머리가 업데이트되어 모험가님들을 찾아뵐 예정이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토락시온 오르제키아 업데이트 일정이 1주차랑 2주차랑 쪼개져서 나오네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오르제키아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마 다음 주 수요일이 아니라 다다음 주 수요일쯤 그때 진행을 할 수 있겠네요. 또한 필드 사냥터라는 단어에서 아실 수 있듯이 이번 아토락시온 오르제키아는 다른 아토락시온과 다른 차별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기존의 아토락시온들에서 다음 장소로 진입하기 위한 아이템을 얻고자 몬스터를 처치했던 장소들이 일반적으로 사냥을 하실 수 있는 필드 사냥터로 변경되었다는 점입니다. LBI 영역에서 오르제키아에 입장하시면 오르제키아 내에서 강력한 필드 몬스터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반대로 우두머리 처치만을 노리시는 일명 보스런을 목적으로 하신다면 이러한 구간을 과감하게 건너뛰고 그녀의 기사 카사웬가의 전투 후 바로 최종 우두머리에 도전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오르제키아에서 오르의 이야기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그 이야기 끝에 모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일지 곧 공개될 아토락시온 오르제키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르제키아 같은 경우에 일반 엘비아 난이도로 분리되었다고 합니다. 오르제키아 메인 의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르 이야기는 바, 시카, 요르의 이야기와 이어져 있습니다. 앞서 모험한 바하마키아, 시카라키아, 요르나키아 메인 의뢰를 완료한 후에 흑정형을 통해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 있는 메인 의뢰도 깨셔야 된다고 합니다. 오르제키아 1일 의뢰가 존재합니다. 오르제키아 엘비아 영역에 1일 의뢰가 추가되었습니다. 엘비아 서버에서 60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조사관 아이보르 NPC에게 1일 의뢰를 수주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 의뢰도 추가가 되었다고 하네요. 일반 서버에서는 아토락시온 일반 난이도를 진행할 수 있고, 엘비아 영역에서는 필드 사냥과 아토락시온 엘비아 난이도를 진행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자, 오르제키아 추천 능력치입니다. 일반 난이도는 0300에 방어력 380이고요. 엘비아 난이도는 330에 420이라고 합니다. 이건 아마 레이드 관련된 걸 거예요. 레이드 관련해서는 요 정도 스펙이면 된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르제키아 필드 사냥 구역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350에 방어력 440이라고 합니다.
엄청 높은 거지. 현 시점 기준 제일 높은 사냥터이지 않을까 싶네요. 엘비아 오르제키아에서 획득할 수 있는 주요 전리품은 데브레카 허리띠, 그리고 귀걸이, 공허의 결정, 카프라스의 돌, 고대 정령의 가루, 블랙스톤, 봉인된 검은 마력의 수정, 그리고 잡템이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서도 데브레카가 나오게끔 했네요. 오르제키아의 최종 우두머리를 처치한 후 개방되는 올해 낙원에서는 특별한 전리품을 일주일에 최대 2번씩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기존의 엘비아 아토락시온과 동일한 내용이죠. 공허의 결정 같은 경우에는 공허의 수정 아크라드, 공허 파괴 수정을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지금 기존에 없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공허의 수정 아크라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거 아닌가? 아, 조금 더 세다. 몬추공이 2가 더 높네요. 얘가. 네, 공허의 수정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마 또 한동안 사람들 공허의 결정 때문에 엘비아를 열심히 돌겠네. 얘도 지금 기존에 있던 정밀한 파괴 수정보다 좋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런 수정을 쓰기 위해서 필드 사냥터에서 처치를 하거나 또는 이제 함을 통해서 레이드를 깨서 얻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와, 뭐야 이거. 야, 어마어마한데? 아토락시온 오르제키아를 최초로 클리어하면 가문당 1회에 한해서 다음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150stack하고 아토락시온의 고대 병기를 얻을 수 있는데 장원에 설치 가능한 가구라고 하네요. 이야, <laughs> 이야. <laughs> 얘는 근데 지금 엘비아 기준이 아니라 일반 기준이라서 일반으로 도셔서 얻으셔도 됩니다. 오르제키아 곳곳에서 들려오는 도움 요청. 오르제키아 내부를 돌아다니다가 고민하고 있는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 공허의 수정 아크라드, 공허한 파괴 수정 강화에 필요한 재료인 공허의 결정과 공헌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가문당 1을 진행할 수 있으며 파티 상태일 때는 의뢰가 진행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건 이제 아침에나 나왔을 때 나왔던 그거랑 비스무리한 그런 건가 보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우와! 소서로 왔다! 소서로 왔어! 소서로가 왔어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변경되었습니다. 강이 늘어났고 대신 전승이 조금 줄어들었네요. 어둠갈퀴 같은 경우 쿨타임 줄어들었고 슈퍼아머에서 전방가드 변경되었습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줄어들었고요. 까마귀 재앙이 저거일 텐데, 라밤 스킬일 텐데. 멸꿈의 기술 모으기 속도가 증가했고 망자유린 같은 경우에 전방가드 슈퍼아머로 변경됐다. 그러니까 지금 아마 그러면은 어둠갈퀴랑 얘를 바꾼 건데, 까마귀 불꽃도 전방가드에서 슈퍼아머로 변경이 되었네요. 잠깐만. 대신에 그림자 분출 같은 경우에 슈퍼아머에서 전방가드로 바뀌었고, 슈퍼아머가 좋은 건가? 이게 PVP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거야. 이게 이번 패치가 PVP예요, PVE예요? PVE 기준이잖아. 사실 PVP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PVE 때문에 하는 거잖아, 이번 패치는.
그렇게 되면은 전방 가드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냥할 때는 어차피 슈아가 별로 필요가 없어요. 사냥할 때는 전방 가드가 필요하지. 점프 이후 밤까마귀 기술을 사용했을 때 지구력이 허용되는 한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점프 이후 밤까마귀 기술 사용 시 더 이상 점프력 향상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오, 난 잘 모르겠다. 어쨌든 소설어가 이렇게 패치됐다고 합니다. 이번에 금수랑도 패치됐고, 무사도 패치가 됐고요. 정말 많은 패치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자세한 내용은 직접 하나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콘텐츠 하드코어 서버, 하드코어 서버 프리시즌에 많은 관심과 의견을 주고 계신 모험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하드코어 서버는 모험가님들께서 보내주고 계신 의견들을 확인하여 여러가지 개선 사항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 흑정령에 잠식되어 있던 사냥 지역 중 가아즈 도적단과 필라쿠 감옥 지역이 흑정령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 모험가들이 접근할 수 있는 곳으로 변경됩니다. 또한 생존 점수가 자신이 보유한 생존 점수의 20% 미만인 모험가를 처치할 때 발생하는 페널티는 이미 강력한 힘을 갖추게 된 모험가가 자신과 힘의 차이가 많이 나는 모험가들의 플레이 자체를 막는 경우를 대비하여 마련한 장치인데요. 반대로 낮은 점수를 보유한 모험가가 높은 점수를 가진 모험가를 견제하는 수단으로도 활용될 수 있는 점을 고려하여 상위 단계의 사냥터와 우두머리 출현 지역에서는 이러한 페널티가 작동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추가로 검은 장막이 발동될 경우 일반 필드가 아닌 별도의 공간으로 이동하여 전투가 일어나도록 변경되며 각종 장비류 아이템을 조금 더 쉽게 획득할 수 있도록 획득 확률을 상향하였습니다. 하드코어 서버 프리시즌을 즐겨주시고 다양한 의견을 주신 모험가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잘 개선하여 더욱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 콘텐츠로 거듭나겠습니다. 라고 해서 가아즈 도적단과 필라쿠 감옥 사냥터 잠식했던 흑정의 기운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젠 가아즈 도적단하고 필라쿠 감옥도 갈 수 있겠네요. 야, 이걸 누적 점수를 2만 점까지 쌓아야 되는 거잖아. 야, 이게 되나? 페널티가 적용되지 않는 지역이 추가되었습니다. 보스가 등장하는 지역에서는 또 차단이 안 되는구나. 보스가 등장하는 지역과 가아즈, 필라쿠, 그리고 아크만 사원, 히스트라는 페널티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드코어 서버에서 모험가를 찾아 헤매는 의문의 전사가 등장합니다. 사막나가, 티티움 계곡, 초승달 신전에는 발킨이 나오고요. 그리고 파리드 같은 경우에는 사막나가, 티티움, 초승달 똑같이 나오네요. 여기도 똑같이 에버가트도, 베네트도, 쿵가도 나오네. 버디도 나오고요. 참고하셔서 잡으시면 될 것 같네요.
라이텐 푸트룸 처치 시 획득할 수 있는 전리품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희귀 살아남은 까마귀 주무기 상자랑 각성무기 상자 나왔다고요? 아닌데요? 어? 아닌데? 난 나온 적이 없는데? 내가 보스를 이렇게 잡았는데 나온 적이 없는데요? 뭐지? 나는 내가 보스를 지금 내가 몇 마리 잡았는데 나 나온 적 없어 이거. 뭐 어찌됐든 예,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붉은 전장 폐성토 전장의 대기 장소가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대기 장소에 위치한 푸른색 불빛으로 다가가 전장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폐성터 전장의 지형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새로워진 시즌 검사학교가 모험가님들을 찾아옵니다. 시즌 서버 전용 핫타임 버프 효과는 전투 경험치 1000% 상시 증가 효과, 이건 기존하고 동일하죠. 시즌 검사학교 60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동 우두머리 방어구를 지급하고요. 찬란한 시작 상자는 또 2개를 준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원래는 마구누스를 통해서 동 장비 하나를 얻고 그 다음 나머지 3개는 동확정 강화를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그누스를 통해서 하나, 그리고 이번 시즌을 통해서 또 하나, 나머지 2개만 동확정 강화를 하게 되면 되겠네요. 그리고 찬란한 시작 상자는 2개를 준다고 합니다. 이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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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무슨 일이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된다는 말이요? 이러면 안 할 수가 없잖아! 아, 진짜 너무하다. 아, 진짜 너무하다. <laughs> 우리 모두 시즌 하셔야 됩니다. 저희 시즌 검사학교, 아, 나 이거 해야 되나? 하셔야 돼요. 안 할 수가 없어. 이거 하셔야 돼. 이거 해야 되는지 궁금하다. 아니야, 하지마. 나 혼자 쓸게. 그쵸. 이번에 시즌을 하게 되면은 파트라지오 회중시계를 2개를 더 주기 때문에 60렙짜리가 사실상 3개가 생긴다 생각하면 되죠. 네, 모두 다 가문당 한 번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연구소 업데이트 끝났고요. 오늘 연구소 업데이트의 핵심은, 예, 시원한 바람의 낚싯대인 것 같습니다. 위에 뭐 다양한 밸런스 패치, 하드코어 서버 이야기, 오르제키아 이야기 있었는데, 그게 중요한가? <laughs> 그게 중요한가? 예, 난 다른 건 모르겠어.